정자사롱의 피디님도 나오세요. 안녕하세요. 여긴 실화탐사대 배우님들 인사 한번 해보세요.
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오늘 어떤 역할이에요?
아, 오늘 저 첫째 딸 피해자 역할 맡았습니다.
아, 피해자. 그리고?
안녕하세요. 사기꾼 역할의 김봉규입니다.
와. 아니, 아니, 이렇게 찍는 것도 괜찮아. 아까 했으니까.
인터뷰예요, 인터뷰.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반가워요.
네, 안녕하세요.
네, 오늘 실화탐사대 촬영 오셨잖아요.
네. 네네네.
근데 어떤 마음이에요? 예, 김정욱님 들어가.
어, 영상 자료 말고 뭐 별개로 썼었던 뭐
부동산 사기꾼. 나랑 동업으로 사기쳤어. 엠비씨. 엠비씨. <laughs> 맞죠? 많이 안 나올 것 같아? 안 숨어도 될 것 같아. 마스크까지 하고 밥을 먹어. 내가 몸으로 가렸어. 어, 나는 에스비에스의 물김치가 맛있던데 여기에는 김치가 맛있나? 음, 맛있어요? 음, 음.
찰밥을 먹어보고 찰밥을 어떻게 또 찾으셨어, 찰밥을?
음.
음.
찰밥. 음.
야무지시게.
음.
근데 반찬이 너무 없어요.
아, 배 나올 것 같아요.
배 나올까봐 그래요? 음. 그래도 엠비씨에 왔는데.
음.
음.
아, 말은 해, 말을 해야 되는 건가요?
음.
아, 음.
먹으면서?
말을 해야죠.
음. 원래 엠비씨가 이 맛있기로 유명한데 오늘은 메뉴가 하나예요.
음.
네, 원래 양식, 한식 둘 있는데 오늘은 이제 한식만.
음.
음.
그러니까. 음, 맛있다.
살롱 독부활 해야 될 것 같아요.
음. 예, 구독하셨어요?
아, 네, 이제 찍고 나서 해야 될 것 같아요.
음. 음.
구독하세요.
얼마,
예.
네.
한 삼천육백 명 정도밖에 안 돼요.
감사합니다. 예.
와.
음, 삼천육백 명밖에 안 돼요.
아, 이게 천
아,
음, 음, 맞아요.
명부터 약간 좀, 그죠.
사실 저희가 오늘 되게 초면인데도 되게 엄청 <laughs> 오랫동안 봐왔던 것처럼 다들 되게 지금
음, 음, 맞아요, 맞아요. 그렇죠.
네.
근데 티비에서 많이 본 얼굴이라서 친근감이 있어서 그런지
친근친근하고, 네. 아,
티비에서 많이.
오히려 다가가는 게 그렇게 어렵지는 않은 것 같아요.
성격이 진짜 좋으신 것 같아요.
저가요?
다 두 분 다 되게 좋으신 것 같아요.
자, 자, 티비에서 많이 봤어요.
저요?
응.
많이 안 나오는데? <laughs> 무슨 말, 무슨 말씀 하시는 거죠?
많이 봤어요, 많이 봤어요.
저도 많이 안 나오는데.
진짜 많이 봤어요.
<laughs>
음. 근데 주로 우리가 이제 이렇게 보면은 악역이 굉장히 이렇게 눈에 많이 들어오는데 선한 역이 좀 이렇게 뒤처지는 경우가 많아요.
음,
근데 악역이 세서 그런가 악역할 때마다 어떤 느낌 들어요?
음,
약간 좀 처음에 약간 좀 그랬는데 하다 보니까 뭐 이제 익숙해져 갖고 이제 뭐 이렇게, 예.
음. 음. 아, 익어가는구나.
음.
음.
예.
악역 해본 적 있어요?
네.
악역은 안 하실 것 같은데 인상이.
아, 그런 얘기를 진짜 많이 듣는데 악역만 해요.
예, 예.
인상이 너무 좋아가지고.
인상이 이런 그러니까 좀 당하는 느낌인데
근데 악역만 해요.
응.
항상 예.
내가 센 역을 많이 하거든요.
센 역할을 좀 하시고
음.
아,
저는 약간 내연 바람을 많이 하고
저는 이제 무당 역할도 많이 하고.
아, 잘 어울리세요.
예. 예, 예,
음.
잘생기셔가지고, 예,
예, 예. 그런 걸
어, 진짜 잘생긴 얼굴이에요.
예.
그런 걸 많이 하죠.
내가 봐서는 이렇게 목소리도 좋아가지고 아나운서 뭐 사회 봐도 손색이 없을 것 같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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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니, 저는 계속 이게 이쪽으로 계속 <laughs> 가고 있기 때문에
음.
음, 아,
좀 더 일이 좀 많아졌으면 좋겠다는 마음을 많이 가져요. 예, 예.
음. 앞으로 일이 많아질 것 같아요. 영화도 하고.
영화도 하고 드라마도 나가고 그러고 있고.
음. 음, 그렇지. 하면 할수록 이게 어찌 보면은 이게 마약 같아가지고 일이 안 들어오면은 막 우울감이 있더라고요.
음,
그런 적 있어요?
예, 공감합니다.
맞아, 맞아.
공감해요?
코로나, 코로나 때는 정말 일이 좀 많이 없어져서
음, 음.
음, 맞아.
힘들었죠. 요즘에 다시 많아지고 있고.
음. 오늘 이제 실화탐사대 이렇게 출연을 하게 됐는데, 실화탐사대가 이렇게 굉장히 인기가 많은 프로그램이에요.
네, 이렇게 많아요.
음. 어. 제가 실화탐사대 한 세 번째 출연이거든요.
아, 정말요?
어. 예전에 이제 무당 역할 하면서 내 구역에 조사를 해야 되는데, 이웃 간에 이렇게 다툼이 있어가지고 찍었었어요.
음,
음. 이렇게 찍다 보면은 이렇게 만나는 분들이 굉장히 배우들이 많아요.
음,
그러면 이제 또 다른 분야에서 또 프로그램에서 또 만나고, 오늘 이렇게 만났잖아요.
음.
그럼 다른 프로그램에서 만나면 더 반가워요.
네. 또 근데 이쪽 일하시는 분들이
아, 맞아요.
음.
자주 또 얼굴이 익으신 분들이 많아갖고,
맞아요.
음,
예, 저는 되게 친한 분들도 되게 많아요.
그죠?
어,
예, 예, 진짜요.
음.
전화도 하고, 예.
음.
음.
친하게 지내다 좋더라고. 막 서로 연락도 하고, 일도 또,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일도 서로 추천도 해주고,
맞아,
네, 네, 네.
예,
어, 안녕하세요.
맞아, 맞아.
오늘 실화탐사대의 첫째 딸 역할로 오게
예, 예.
음.
된, 네, 배우 수인입니다.
아, 어, 어떤, 어, 보통 어떤, 어떤 역할 전문으로 하시는지.
아, 보통 여러 역할 하는데 선생님 역- 역할도 했고, 엄마 역할도 하고, 그리고 뭐 악, 악역도 하고, 내연녀 역할도 하고, 네, 그리고 살인자 역할도 하고,
음. 오. 어. 악역. 배연역.
살인자.
사이코패스 역할도 하고, 다양하게 하고 있습니다.
어, 네.
인상이 좋아서.
사이코패스 역할을 한다는 게 되게 좀 신선해요.
어. 사이코패스. 음. 아, 근데 딱
저
네.
필이 완전히 아나운서 필이에요.
아, 이 양복을 입어야 되는 거야?
어, 깔끔한 회사원이면서 아나운서 필이에요.
네, 그만. 네.
음.
저는 이제, 네, 안녕하세요.
자기소개 해주세요.
네.
음.
저는 보통 이제 내연, 바람, 불륜을 전문으로 이제 연기를 하고 있는 연기자 김봉규입니다. 네.
음.
오늘 정자사롱에 출연하게 돼서 너무 좋고요. 네. 반갑습니다.
<laughs> 제 정자사롱에 이렇게 두 분이 출연해 주셔서 저는 무한한 영광으로 생각하고요.
<clears throat> 네. 음.
우리 실화탐사대 오늘 찍은 우리 프로그램이 정말로 남들이 찍은 것보다 더욱더 시청률이 높았으면 좋겠습니다.
영광입니다.
붙었으면 좋겠습니다.
아, 유튜브 조회수가 많이 나요. 식당 아닙니다.
어디예요?
여기는 지금 테라스입니다.
테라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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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테라스? MBC. 어?
<laughs>
저쪽에는 에스비에스고 저쪽은 와이티엔이고.
취하신 건가요? <laughs> 취하신 것 같은데?
우와!
지금 더위를 살짝
저희를 지금 드셔갖고 취했습니다.
우와, 취했습니다.
예. 예, 정자, 정자 엠씨님이 취했습니다.
여기서, 예, 여기서 맞춰야 되겠습니다.
예, 예.
여러분, 안녕.
갑자기요?